안녕하세요, 고버스입니다. 오늘은 정말 놀라운 소식이 있어 빠르게 영상을 만들었습니다. 유튜브 파트너 프로그램 YPP라고 하는데 YPP에 참여하게 되면 다양한 방법으로 수익을 창출할 수 있습니다. 영상의 광고 수익, 멤버십 수익, 슈퍼챗, 쇼핑 이렇게 5가지의 방법으로 수익 창출이 가능하고 유튜브 측으로부터 채팅 및 이메일을 통한 지원, 여러분의 컨텐츠를 보호할 수 있는 copyright match tool을 이용할 수 있습니다. 유튜브 파트너 프로그램 YPP에 참여하기 위해 기존에는 구독자 1000명을 달성하고 시청시간 4000시간 또는 90일 동안 쇼츠 조회수 1000만을 달성해야 되는데 이 기준 조건이 완화됩니다. 유튜브는 6월 14일 YPP 자격 기준 완화를 발표하였습니다. 다음 달부터 대한민국, 캐나다, 영국, 타이완, 미국의 유튜버들을 대상으로 프로그램을 확대할 예정입니다. 완화된 조건은 구독자 수 500명을 달성하고 지난 90일간 업로드 3회, 그리고 시청시간 3000시간 또는 90일 동안 쇼츠 조회수 300만 회입니다. 해당 조건을 만족하는 유튜버는 광고 수입을 제외한 모든 YPP 혜택을 누릴 수 있습니다. 여러분, 기회입니다. 많은 유튜버들이 조회수를 통한 광고 수입보다는 부가적인 방법으로 많은 수익을 올리고 있습니다. 유튜브 측도 이를 알고 있기에 더 많은 유튜버들에게 기회를 주기 위해 조건을 완화한 것입니다. 이 그림은 그리스 신화에 나오는 제우스의 아들 카이로스입니다. 벌거벗은 모습으로 앞머리는 숱이 무성하지만 뒷머리는 대머리이며 어깨와 양발 뒤꿈치에는 날개가 있습니다. 그리고 손에는 저울과 칼을 들고 있습니다. 이 모습은 은유적 의미가 있는데 벌거벗은 모습은 눈에 잘 띄기 위함이고 앞머리가 풍성한 이유는 그를 발견한 자가 그를 쉽게 잡을 수 있도록 위함입니다. 하지만 뒷머리는 대머리이기 때문에 앞머리카락을 잡을 수도 없고 어깨와 발에 날개가 달려있어 순식간에 사라져 버립니다. 한번 지나가면 다시는 잡을 수 없는 것. 그리스 사람들은 이것을 기회라고 보았습니다. 카이로스가 손에 들고 있는 저울과 칼은 그를 만나 잡았을 때 해야 하는 행동을 의미합니다.
저울과 같이 정확한 판단을, 칼과 같이 날카로운 결단을 행동으로 옮기는 것. 이것이 우리가 기회를 만났을 때 해야 되는 것입니다. 지금 여러분 눈앞에 카이로스가 있습니다. 그의 뒷머리가 보이는 순간 다시는 기회를 잡을 수 없습니다. 어서 그의 머리채를 쥐어잡아 기회를 잡고 행동하세요.